네, 반갑습니다. 네, 2020년 첫 중고등부 예배에 오셨죠? 아마 첫날이라 처음이라 그런지 오늘 아침에 좀 이렇게 어수선하기도 했고, 또 굉장히 놀란 사실은 좀 일찍 왔다는 거. 네, 우리 선생님들도 정말 맨날 첫날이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하게 됐는데 아무튼 반갑습니다. 우리 그 초등부에서는 이제 중고등부 올라온 우리 후배 동생들이 있어요. 한번 손 들어보실래요? 그렇게 손 들어서는 여러분 그 선배들한테 맞아 죽어. <laughs> 손을 이렇게 귀에 붙이는 거예요. 애들 한번 보여줄래? 손 들어봐. 우리 애들 봐봐. 애원이 봤지? 손을 이렇게 드는 거란다. 아마 그 초등부에서 자기들이 이제 6학년 선배해서 굉장히 뭐 이름 좀 날리고 뭐 그랬다고 들었는데, 여기서는 그런 거 이제 우리는 안 취급 안 합니다. 예. <laughs> 아마 조만간 우리 고등학교 우리 선배들 중에 제일 무서운 선배가 누구죠? 대경인가? 대경이가 제일 무섭나? 아마 대경이가 그 여러분들 모집을 한번 소집을 시킬 거예요. 예. 그래서 중고등부의 기강을 잡겠다. 그리고 여자는 누가 무섭지? 누가 무섭죠? 하빈인가? 예, 죽어났다 이제. 예. <laughs> 아무튼 예. 그리고 또 새로운 선생님들도 오늘 같이 함께 예배를 합니다. 그래서 좀 마치고 소개하는 시간들을 좀 가지려고 하고요. 네, 그렇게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사실 그 중고등부 청소년 사역을 다들 어려워하세요. 이게 좀 힘들어해요. 여러분들 잘 모르겠죠. 왜 힘들어하지? 나는 정상인데. <laughs> 근데 우리 여러분들은 이해를 못하겠지만 선생님들이 굉장히 힘들어하세요. 막 토할 정도로 힘들어요. <laughs> 우리 부모님들도 굉장히 힘들어하세요. 뭐 그런 거죠. 뭐 유년부처럼 우리 유년부 이 아이들처럼 동생들처럼 이제는 좀 귀여운 맛도 없고 뭐 징그럽고 이제 막 여러분들 보면은 그리고 뭐 물어봐도 뭐 대답도 안 해 이제 막. 예, 한 세 번은 물어봐야 겨우 한번 입 한번 열어주고, 예, 아 있다 있다 하면서 한번 열어주고, 예. 이제 좀 컸다고 이제 막 대들어요. 막 선생님한테 이렇게 막 눈을 막 부라리면서 막 선생님 좀 이상한 소리 하면은 막 이렇게 웃어줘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좀 앞에서 재미없는 이야기 해도 웃어줘야 되는데 막 이렇게 째려봐. 아 진짜 전도사님 막 노잼 하면서. 예. 선생님들 또 밥 모임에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포럼하고 이야기하면은 이 애가 듣고 있는지, 뭐 우리 상담팀도 있지만 1대1로 상담을 해도 1대1인데도 이야기가 <laughs> 듣고 있는지 안 듣고 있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다시 말해서 이게 당장 이게 변화가 안 보이니까 뭔가 이렇게 여러분들 조금 변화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선생님들이 바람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변화가 안 보이니까 좀 힘들어하고 답답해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 청소년들에게, 우리 중고등부에게 소망이 정말 있는 것은 우리는 잘 모를 수 있지만 이 말씀이 계속해서 내 속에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속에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소망이에요. 아주 조금씩 조금씩. 예, 이건 티가 진짜 조금도 안 날 정도로. 예, 근데 우리 청소년들에게 이 말씀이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예, 잘 안 보이지만. 그래서 그 어른들과 청소년들의 차이점은 저는 딱 한 가지라고 생각이 돼요. 뭐냐? 어른들은 이렇게 잘 듣는 것 같은데 안 들어요. 예. <laughs> 정말 다 잘 듣는 것 같지만 안 듣고 있어. 예. 그런데 청소년들은 진짜 안 듣는 것 같은데 다 듣고 있어요. 다 듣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 속담에 뭐 가랑비에 옷 젖는다 그런 이야기도 있죠. 그런 거예요. 잘 모르겠지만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계속해서 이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오고 있다는 거. 예. 실제로는 청소년들이 이 아이들이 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잘 모르겠지만 요즘에 그런 말들 하잖아요. 그 여러분들 아세요? 그 라떼는 말이야 하잖아요. 라떼는 말이야 알죠? 예. 제일 듣기 싫은 말 라떼는 말이야 막 이렇게 하는데 우리 그때 정민쌤이 했나? 하여튼 예, 라떼는 말이야 뭐 나 때는 뭐 했다 이러잖아요. 어느 순간 이게 꼰대가 돼 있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뭐 왜 웃냐? <laughs> 라떼는 말이야 하면서 한 번씩 제가 이렇게 꼰대가 돼요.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정말 여러분들이 싫어하겠지만 저도 정말 싫어요. 제 자신이. 예. 근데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 야, 나 때는 중학교 때 나는 막 울면서 기도도 해봤다 막 이런 이야기도 하고 답답하니까. 야, 나 때는 막 진짜 전도도 해봤어요 친구들 막 그런 이야기도 하고. 근데 엄청 싫어하잖아요 그런 이야기. 그럼 뭐 어른들이 보면은 그런 이야기도 해요. 요즘 애들 보니까 아 진짜 커서 뭐가 되려고, 쟤는 진짜 모르겠다 커서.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크면은 다 뭐가 돼 있더라고요. 예. 뭔가는 되고 있어요. 예. 그리고 막 그런 이야기도 해요. 뭐 나 때는 말이야 이러면서 야 유관순 언니는 뭐 15살 때, 15살 중2잖아 중2. 15살 때 야 태극기를 흔들면서 나라를 구했다. 넌 지금 몇 살이냐 이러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우리 청소년들도 진짜 위기를 만나면 태극기 들고 일어설 그런 잠재력이 있다고 저는 충분히 생각이 돼요. 예. 문제는 아직 그 위기가 안 왔다는 거. 예. 내가 지금 아직 나설 때가 아니라는 거. 예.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 거죠. 예. 여기에 우리 선생님들도 계시고 같이 이 자리에서 부모님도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가 기다릴 수 있어야 돼요. 예, 기다려야 돼요. 전도사님 저는 지금 15년째 기다리고 있는데, 예, 기다리셔야 돼요. 거의 다 왔어. 예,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돼요. 예.
우리는 당장에 우리 중고등부 또 우리 만나는 이 아이들을 보면서 당장에 뭔가 역사가 일어나야 되고 이 아이들의 뭔가 변화가 일어나기를 기대하지만 사실 진짜는 그게 아니에요. 진짜는 지금 변화가 일어나고 역사가 일어난다고 해서 그게 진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는 그게 아니에요. 예. 오히려 저는 걱정되는 게 청소년 때 막 응답받아가지고 제가 막 제자고 막 이렇게 막 앞에서 세워주고 저는 그게가 제일 걱정돼요, 사실. 예. 오히려 진짜 10년 뒤에 20년 뒤에 시간이 지나서 진짜 꾸준하게 이 안에서 응답받고 일어서는 친구들은 정말 조용히, 예. 쟤는 커서 뭐가 되려고 하냐 그런 애들이, 쟤는 뭐하지 하는 그런 애들이 정말 꾸준하게 그 자리를 지키면서 진짜 그때 일어서는 게 그게 진짜거든요. 그게 진짜 열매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는 뭐 묵상하자 이렇게 하면은 자꾸 우리 청소년들하고 뭘 가르치냐? 방법을 가르쳐요. 예. 묵상에 대해서 방법을 가르치려고 해요. 뭐 기도 수첩은 뭐 이렇게 해야 되고, 뭐 구원의 길은 너가 뭐 10번을 써야 되고, 예. 자꾸 방법이거든요. 전도자의 삶을 하려면은 막 이런 것들을 너가 체크해보고. 예. 그런데요, 묵상은 방법이 중요하지가 않아요. 묵상은 뭐냐? 자동적으로 되어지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묵상하고 있어요. 지금 이미. 묵상이란 게 뭐죠? 생각하는 거잖아요. 내가 계속 생각하는 거잖아요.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재료를 가지고 묵상을 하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게 재료가 있다면 묵상은 되어져요. 무슨 재료가 있는가에 따라서 묵상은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우리들은 이 아이들의 마음을 살피지 않고 자꾸 뭔가 방법적인 거, 겉모습을 가지고 자꾸 그것만을 이야기를 해요. 청소년 사역의 키는 다른 게 아니라 우리의 아이들 마음속에 어떤 재료를 심겨주냐예요. 예. 야, 묵상을 이렇게 해야지. 네가 오늘은 이렇게 메시지를 듣고 뭐 류 목사님 메시지는 저녁에 듣고, 그 방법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우리 아이들 마음속에 진정한 재료를, 묵상할 수 있는 재료를 정말 계속해서 이 인생 가운데 심겨줄 수 있을까? 이게 청소년 사역의 키거든요. 재료가 들어가면요, 어떻게 되냐? 어느 날 내가 그거를 묵상하게 돼요. 재료가 들어가면요, 내가 어려움을 만나고 문제를 만났을 때 그 재료를 쓰게 돼요. 내 안에 재료가 있다면. 그렇다면 우리 선생님들과 부모님들은 어떤 사역을 하셔야 되냐? 우리 아이들 마음속에 정확한 재료를 심겨주는, 계속 들려주는 일, 들어가게 해주는 일. 예. 안 들어가게 한다면 언제든지 때려서라도, 예. 이 마음의 문을 열어서라도 계속해서 이 재료가 들어간다면 어느 날 그 아이가 문제를 만나고 또 정말 중요한 뭔가 일 앞에 섰을 때 그거를 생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시면서 계속 이 재료를 넣어주셔야 돼요. 이 재료는 뭐죠? 말씀밖에 없어요. 하나님 말씀. 계속 말씀을 들려주고, 예. 안다고 생각하면, 우리 선생님들은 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예. 이 아이가 아니까 좀 다른 이야기를 해볼까? 예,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예, 계속해서 반복해서 바보같이 들려주고 또 들려주고 또 들려주고 똑같은 이야기 또 하고 또 하고 애들이 막 와, 막 귀에서 막 고름 나온다 할 정도로 계속 들려줘야 돼요. 계속 들려줘야 돼요. 예. 그러면은 반대로 렘넌트들에게는 뭐가 중요하냐? 내가 누구의 이야기를 듣느냐가 중요해요. 오늘 제목이 뭐죠? 누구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가? 내가 무슨 이야기를 듣느냐가 중요해요. 여러분들 세상에 살다 보면은, 세상에 나가면은 정말 많은 사람들 만나게 되잖아요. 예. 교회에서도 많이 만나지만 학교 가면은, 예. 그리고 여러분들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더 많은 사람들을 앞으로 계속 만나게 될 거예요. 만나면 끊임없이 만나요. 그런데 그런 사람의 말, 뭐 세상의 이야기, 이런 거 듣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거기에 흔들리시면 안 돼요. 그 이야기가 다시 말해서 뭐가 되면 안 되냐? 여러분들 마음속에 재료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내가 밖에 나가서 만나는 사람들, 그럼 반대로 그러면 전도사님 다 귀 닫고 그냥 살라는 말이에요? 그냥 듣지도 말고 대답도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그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예. 여러분들 마음의 중심에, 기준에 세상이 들려주는 이야기, 사람의 말, 거기에 뭔가 여러분들 마음이 기준이 중심이 흔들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축이 흔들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어떤 렘넌트하고 잠깐 만나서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뭐 청소년이니까 당연히 힘든 거는 마찬가지고, 뭐 가정도 힘들고, 뭐 하고 있는 공부도 힘들고 다 힘들어요. 예. 근데 문제는 뭐냐? 지금 이 아이가 어떤 선생님을 만나는데 그 선생님의 이야기가 나를 너무 뼈아프게 한다는 거예요. 너는 커서 뭐가 될래? 여러분 혹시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한 번도 안 들어봤어요? 저는 많이 들어봤거든요. 예, 저는 중고등학교 6년 내내 들어봤어요. 너는 커서 뭐가 될래? 그때로 돌아가면 말하고 싶어. 저 커서 목사 될 건데 그때는 목회자를 생각 안 했기 때문에. 근데 커서 뭐가 될래? 또 뭔 이야기 하시냐? 제가 들었던 이야기요. 저도 똑같이 들었어요. 어렸을 때. 너 그래갖고 성공 못해. 네 지금 이 성적으로는 그 대학교 절대 못 가. 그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예. 다 잘 나가시네. <laughs> 그런 이야기 계속해요. 예. 또 뭐 하냐? 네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살라 그래? 뭐 할라 그래? 그러니까 그 선생님은 어찌 보면은 뭐 나를 생각해서 해준 말일 수도 있겠지. 좀 충격을 주려고 정신 차려라 이 말일 수도 있는데 당시에는 그런 말이 나를 너무 아프게 하는 거예요. 예. 근데 그 친구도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중요한 거는 내가 안 흔들리면 상관이 없어. 그 선생님이 뭐 짖든 뭘 하든 뭐 다른 친구들이 와서 뭔 이야기를 하든 내가 흔들리지 않으면 괜찮은데 문제는 뭐냐? 그 말에 내가 흔들린다는 거예요. 그 말이 내한테 내 안에 재료가 된다는 거예요. 재료가 되면 이제 뭐 하죠? 생각해요. 내게 이미 재료로 들어와 버렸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 친구가 하는 그 말 한마디가 내게 재료로 들어왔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그거를 묵상하고 있어요. 묵상을 하고 있어요. 내게 말씀이 들어오면 말씀을 묵상하겠지만 세상의 이야기가 들어오면 그거를 나는 계속 생각을 하게 돼요. 예. 여러분들 세상이 들려주는 이야기들이 뭐예요? 여러분들 밖에 나가서 만나는 사람들이 해주는 말들이 도대체 뭐예요? 어떤 말을 제일 많이 해줘요? 어떤 이야기를 주로 들려줘요? 응? 성공하려면, 네가 잘 살려면, 네가 좀 잘 나가려면 이렇게 해야 돼, 그걸 해야 돼. 그런 이야기를 계속 들려주거든요. 중요한 것은 이 사람 말만 들으면 상관이 없는데 또 저 사람 말 들으면 또 흔들려. 저 사람 말 듣고 그렇게 가다가 또 다른 사람 만나면 또 흔들려. 예. 그 우리 인생은 60년 살면서 계속 흔들려야 돼요. 예. 이 사람 말 따라서 가고. 예. 어른들도 똑같거든요. 저기에 투자하세요. 그 사람 말 듣고 투자했다가 망해. 예. 저기에 투자하세요. 그 사람 말 듣고 또 투자했다가 또 망해. 예. 이거 해야 된다. 이거 해야 된다. 주로 세상이 하는 이야기는 뭐예요? 뭐예요? 성경에는 세상에 지배자가 있대요. 눈에 보이지 않는 악한 영이 세상을 잡고 있대요. 그럼 세상이 하는 이야기들은 다 사단을 통해서 들려주는 이야기가 아닐까요? 영적으로 우리가 해석한다면. 네. 정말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깨어서 정말 이 마음의 복음이 통하는 사람이라면 괜찮겠지만 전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야. 네. 그 사람 말은 뭐예요, 주로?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 어떻게 해야 살 수 있는지, 우리의 보여지는 외모 중심. 예. 그런데 문제는 그런 말들을 듣고 내 모습을 그렇게 맞춰간다는 거예요. 네. 누가 이야기하면은 그 말을 또 내 재료로 삼고 그렇게 살아요. 네.
그러니까 자꾸 우리는 세상 이야기에 따라서 내 모습을 바꿔나가요. 때로는 이런 모습으로 살았다가 또 반대로 어떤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또 이런 모습을 듣고 살았다가, 예. 특히 청소년 때는 우리가 외모에 대해서 관심이 많잖아요. 예. 왜 내 얼굴이 이럴까? 왜 하나님 분명히 창조하셨다고 했는데 왜 내 얼굴을 창조를 안 하셨을까? 왜 내 얼굴에 하나님 임재를 안 하실까? 저 친구는 먹어도 먹어도 살이 안 찐다는데 왜 나는 이상하게 밥만 먹었는데 살찔까? 그러면서 케이크 먹고 뒤에서 간식 다 챙기고 젤리 또 먹고. 예. 왜 나는 이럴까? 왜 나는 키도 안 크고? 그런 외모에 대한 컴플렉스, 자꾸 세상에 들려주는 그런 이야기에 따라서 또 내가 그걸 재료로 삼고 생각하고 그쪽으로 가요. 예. 그것만 있겠어요? 학업도 마찬가지겠죠. 세상이 1, 2, 3위, 1등, 2등, 3등 정하는 거 뭐예요? 다 능력이에요. 너가 얼마만큼 능력이 있냐. 쉽게 말해서 네가 얼마나 공부를 잘하냐, 잘 나가냐. 그것 따라서 이 사람은 정말 대단한 사람, 능력 있는 사람. 그거 아니면은 정말 좀 이렇게 부족한 사람. 그거에 또 우리는 맞춰서 살아가거든요. 세상이 말해주는 이야기에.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우리의 외모를 보거나 우리의 뭔가 몸매를 보거나 우리의 뭐 학업이나 능력이나 스펙을 보거나 배경을 보거나 하나님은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우리 말씀 한 장만 볼까요? 구약 성경의 이사야서 43장 말씀을 좀 봅시다. 이사야 43장 우리 1절에서 7절까지 함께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한번 교독하겠습니다. 1절에서 7절입니다. 1절 제가 먼저 읽을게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나를 뭐라고 부르시죠? 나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시죠? 1절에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7절에도 말씀하세요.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내가 만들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었고 창조하셨대요. 1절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셨고요, 또 나를 구원하셨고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나와 임마누엘로 함께 하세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야기예요. 성경에서는요, 계속 그 이야기예요. 너는 내 것이야. 너는 내 자녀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이 말씀을 계속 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 세상에서 뭐 선생님의 말, 뭐 어떤 사람의 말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 그 사람이 그러면 하나님이냐? 하나님 말씀보다 정확하냐? 답 나오거든요. 네. 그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이냐? 근데 여러분들 왜 자꾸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 그런 불신자의 말을 듣고 따라가세요? 네. 왜 그거에 마음이 흔들려요? 왜 마음이 빼앗겨요? 여러분들 잘 이해하세요. 그러면은 말 듣지 말고 그럼 우리끼리 살란 말이냐? 뒤처지게 살란 말, 그 말이 아니잖아요. 네. 여러분들 마음 중심에 진짜 여러분들 마음을 흔드는 게 무엇이냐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래요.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셨고 나를 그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셨고 지금 나와 함께 하시겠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2절에는 내가 물에 있을 때, 뭐 불이 있을 때, 어떤 뭐 어려움과 위기가 있어도 내가 너를 지키겠다. 너는 내 것이니까. 이 말씀하시거든요. 여러분들 이 말씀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질문해 보고 싶어요. 나는 지금 누구의 이야기를 더 듣고 있나? 나는 이미 지금 생각을 하고 묵상을 하고 있는데 무슨 재료를 가지고 지금 계속 생각하고 있나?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안 되기 때문에 결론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스템을 주셨어요. 할 수 있는 시스템. 그게 훈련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또 우리가 매주 드리는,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시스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두 가지를 허락하셨어요. 안 되니까. 또 우리는 안 되니까. 훈련에 와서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 깨닫는 거예요. 네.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시키시는 거예요. 다윗은요, 예를 들어서 골리앗과 싸워서 이겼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몇 년을 훈련시키시죠? 14년을. 네. 왜요? 왜 광야에 14년을 훈련시키시죠? 안 되니까. 다윗도 안 되거든요. 네. 다윗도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는, 살릴 수 있는 왕으로 써야 되는데 그 그릇이 준비가 안 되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광야를 통해서 그 훈련을 시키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죠. 예. 하나님의 은혜로 아무것도 모르고 애굽에서 구원받아서 나갔어요. 양의 피 바르라고 해서 발랐더니. 예. 그랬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이 뭐죠? 노예야, 노예. 400년 동안 노예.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 가야 되는데 노예로는 못 들어가요. 노예 근성 가지고는 못 들어가. 아예 노예 쩔어 있어. 생각하는 것도 노예. 이게 죄인지 아닌지도 모를 만큼 노예. 아예 그냥 생긴 것까지 그냥 노예같이 생겼어, 쉽게 말하면은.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 하시죠? 훈련 시스템 만드세요. 훈련시키세요. 내가 너를 그렇게 부른 게 아니야. 약속하신 땅 가나안에서 너는 하나님의 자녀로 주인으로 들어가야 돼. 근데 지금은 노예야. 그래서 광야 40년을 훈련시키세요. 그 속에서 예배도 가르치시고 제사가 무엇인지도 가르치시고 어떻게 하나님께 회개하고 용서받을 수 있는지 그런 모든 시스템들을 이 속에서 다 가르치세요. 훈련을 통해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이번 주부터 이제 또 중고 합숙훈련을 출발하죠. 주보에 이렇게 이름을 적어놨는데 훈련이요, 힘들어요. 네. 전도사 자꾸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전도사님 훈련은 왜 이렇게 힘들어요? 원래 힘든 게 훈련이야. <laughs> 전도사님 훈련은 왜 이렇게 어려워? 어려운 게 훈련이에요. 그래서 훈련이에요. 예. 만약에 쉬울 것 같으면 훈련이란 말도 쓰면 안 되지. 예. 이번에 그 팀장 수련회 때 오승주 목사님이 그 이야기 하더라고. 훈련은 원래 힘들어요. 원래 힘들어. 그 이야기 계속해. 그래서 훈련 편하게 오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 돈을 100만 원씩 회비로 내래. 예. 맞아요. 100만 원 내면요, 여러분들 아주 좋은 리조트에서 수영장 있는 데서 우리 수련회 하고, 그래서 아주 편하게 우리 선택하면서 말씀 듣고, 밥도 계속 최고급 그 뭐 백종원 아저씨가 해주는 그런 요리 먹으면서, 예, 훈련 받을 수 있어요. 근데 훈련 자체가 그게 아니에요. 예. 힘들어요. 어려워요. 다윗이 광야에서 14년을 있는데 힘들어요. 어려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훈련을 통해서 나를 바꿔가세요. 내 각인된 것을 바꿔나가세요. 그리고 자꾸 이 말씀의 재료들을 우리에게 심겨주세요. 예. 그래서 훈련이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 주에는 우리 청소년 수련회 있어요. 예, 제발 등록 안 한 친구들 손 들어봐.
<laughs> 우리 당일령도 또 있으니까 여러분들 훈련소로 들어가세요. 예. 말씀의 재료를 넣는, 나를 살려내는 그 훈련. 계속 이 말씀이 내 안에 담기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주 드리는 예배 시스템도 똑같아요. 예. 우리가 또 한 주간 살면서 오늘 여기 오기까지 여러분들 뭐 하다 왔어요? 뭔 생각하다 왔어요? 오늘 이 아침에도 와서 생각한 게 뭐예요 도대체? 이거잖아요, 이거. 또 세상의 이야기, 세상의 가치관, 그런 이야기 듣고 와서 예배를 드리려고 하니까 찬양도 안 돼, 말씀도 안 들려, 은혜도 못 받아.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매주 이 예배 시스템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바꿔가시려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듯이 노예 안 바뀌어요. 그 근성이 안 바뀌어요. 그래서 성막을 가르치시고 제사를 가르치시고. 예. 왜요? 계속 결국에는 기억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기억시키시려고. 쉽게 말하면 예. 뭐를 기억시키신다고요? 오늘 이사야서 43장 이 말씀을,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그거를 또 기억시키시려고 우리를 예배로 부르세요. 훈련으로 부르세요. 여러분들 이 시스템 가운데 잘 인도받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에게는 계속해서 이 말씀의 재료가 들어가는 이 말씀의 씨앗을 뿌려주는 그 사역, 예, 그게 중요하고요. 우리 렘넌트들에게는 내가 지금 무엇을 듣고 어디에 지금 내 마음이 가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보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상의 이야기, 하나님이 없는 세상이 말해주는 그 이야기에 흔들리고 나의 모습을 맞추어 살고 내 모습을 싫어하고 회피하고 그렇게 끌려다니는 노예 같은 인생이 아니라 진짜 이 하나님 말씀이 재료가 나한테 담겨서, 예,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나를 뭐라고 하시는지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